서울의 대표 시장들이 모여있는 곳 중구. 그곳에 문화관광형 시장으로 새롭게 변화하는 중부건어물 시장이 있습니다. 중부건어물 시장의 영광을 이끌어온 굴비. 한국인의 밥상에 빠질 수 없는 멸치와 김 등 품질 좋은 건어물을 시중보다 훨씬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. 건어물 시장이라고 건어물만 있는 건 아닙니다. 젓갈과 농수산물, 먹자 골목까지 각자의 맛과 특색을 가진 천여 개의 점포가 사람들의 발길을 잡습니다.
한 삼십 년 됐는데요. 중부시장 물건이 너무 저렴하고 물건도 좋고 믿을만 하니까.
서울 중부 건어물 시장은 단일 품목으로 세계에서 가장 큰 시장입니다. 정말 깨끗하고 신뢰 있는 시장으로 변한 모습.